안녕하세요. 주린이들을 위한 주식비책, 주주비책의 마스터 주마입니다. 오늘은 주식 투자 실패의 원인들, 그리고 실패하는 패턴을 피하자라는 내용을 준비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경제적인 자유를 많이 바라는데요. 최근 파이어족이라는 경제적 자유를 얻고 일찍 은퇴하겠다라는 목표를 가지신 분들이 꽤 많아졌습니다. 이 파이어족이 되기 위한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중 하나가 주식 투자입니다. 그래서 일부는 주식으로 성공하는 방법을 찾아다닙니다. 하지만 성공하는 방법보다 실패하는 방법, 실패하는 원인을 아는 것이 더욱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성공한 외식 사업가인 백종원 대표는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사람들이 창업을 위해서 벤치마킹을 할 때 장사가 잘 되는 곳만 가고 장사가 안 되는 곳은 가지 않는다. 그리고 장사가 잘 되는 곳에서 작은 단점을 찾고 내가 저걸 개선하면 장사가 대박 날 거야 라는 착각에 빠지게 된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장사가 안 되는 집에 먼저 가서 장사가 안 되는 이유를 찾아봐야 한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에 대한 고민을 해야 장사가 되지 않을 때 내가 어떻게 해야 할지 그 상황에 대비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했는데요. 자, 그래서 주식으로 성공하는 방법, 그리고 어떻게 공부를 해야 하는 것보다 주식을 실패하는 이유, 원인을 통해서 주식으로 실패할 확률을 줄이고자 오늘 주식 투자 실패에 대한 방법을 조금 요약을 해봤습니다. 원칙과 기준의 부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스스로 시장의 흐름을 확실하게 읽으면서 세력을 이길 수 있는 나는 트레이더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하지만 이는 극소수에 불과합니다. 원칙과 기준 없이 남들이 추천해주는 종목 또는 이래저래 설명하는 종목만 듣고 나서 매수를 할 경우 주가가 갑자기 하락이 됐을 때는 무방비 상태가 되어버립니다. 절대 소문만 따라다니지 마셨으면 하고요. 단타매매 또는 테마, 재료를 매매하고 싶다면 소액으로 시작하시는 것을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아무리 소액으로 주식을 시작하더라도 자신의 성공 투자 방식을 찾아낼 수 있다면 십만 원으로도 십억을 만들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십억으로 십만 원을 만들고 있다는 것을 꼭 명심하셔야 합니다. 우리는 돈을 많이 버는 것보다 많이 잃지 않기 위한 노력이 더욱 중요합니다. 다음은 자신만의 확신인데요. 내가 공부해서 선택한 종목이기 때문에 반드시 수익을 줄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확신은 좋지만 절대 맹신을 해서는 안 됩니다. 주식시장은 자신이 생각한 것과 다르게 흘러갈 수도 있기에 항상 대비하는 자세가 중요하고요.
종목 선정의 사유, 매수의 시점, 추가 매수 가능 여부, 매도의 시점, 손절의 시점 등 자신만의 기준을 확실하게 만들어야만 합니다. 주식시장에서 하락 없이 백 퍼센트로 상승만 해주는 종목은 없다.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물건을 살 때도 이게 비싼가? 싼 건가? 아니면 더 좋은 물건이 없는지 우리는 찾아보기 시작합니다. 주식 또한 종목에 대한 비교 그리고 판단하는 충분한 시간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다음은 기대감과 두려움입니다. 대부분 욕심으로 인해서 익절하지 않고 두려움일 때 손절하게 되죠. 단기 매매 그리고 장기 매매를 진행하면서 최소한 자신만의 익절 그리고 손절에 대한 원칙을 만들어야만 합니다. 자신이 매수한 종목을 기준에 따라 매도한 뒤에 더욱 상승하는 모습을 보더라도 절대 내가 먹을 수 있는 종목이 아니었다 라고 생각하는 마음이 중요한데요. 자신이 매수한 종목에서 특별한 이유 없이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줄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악재가 확인되지 않는 이상 조금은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냉철하게 종목을 바라볼 그런 마음도 중요합니다. 확실한 고점, 완벽한 저점을 찾을 수 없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이죠. 주식에서 완벽한 가격을 찾으려는 노력은 하실 필요 없습니다. 나는 특별하다는 생각. 대부분의 개미 투자자들, 개인 투자자들은 자신이 똑똑하고 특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투자 이후 수익을 얻게 되었을 때 자만하는 순간 돈을 잃기 쉬운 상태가 된다는 것. 스스로 인지하고 있음에도 스스로 특별하다고 생각하는 것을 경계해야 합니다. 공부를 잘해서 또는 좋은 대학을 나왔기에 똑똑하다라고 할 수는 있겠지만 주식시장에서는 꾸준히 시드머니를 지키고 늘려가면서 오래도록 롱런하는 사람이 똑똑한 사람입니다. 놓친 종목에 대한 자책과 후회. 나는 손실인데 남들은 다 수익일 것 같다라는 생각을 가질 필요는 없습니다. 주식시장에서 실패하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상대적인 박탈감이고요. 또 하나는 소외감입니다. 내가 놓친 종목은 그냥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던 겁니다. 주식은 자신과의 반복적인 긴 싸움이고 남들이 얼마를 벌었건 그건 절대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래도록 자신의 시드머니를 지키고 늘려가는 방법만 신경 쓰시길 바랍니다. 주식에서 뿐만 아니라 인생이라는 것이 자책과 후회가 항상 남는 거라는 거 잘 알고 계시죠?
또한 집착과 욕심, 잃은 돈과 버는 돈은 별개라고 생각을 하셔야만 합니다. 손실을 봤으니 메꿔야 한다는 생각으로 주식을 하기 시작하면 마음만 급해져서 정확한 판단을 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주식으로 인해 돈을 잃을 수 있다는 마음을 가지고 주식 투자를 해야만 합니다. 세계적인 워렌 버핏조차도 주식 투자로 손실을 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벌어들일 때는 확실하게 벌어들입니다. 나도 그럴 수 있다는 것을 꼭 이해하고 인지해야만 합니다. 투자에 올인한다. 인생은 한 방이지 라는 생각들을 많이 가지고 계실 겁니다. 굳이 불확실함에 올인할 필요는 없습니다. 시장의 흐름에서 배척당하는 종목, 그리고 새롭게 주목받는 종목들은 항상 생겨나기 때문인데요. 현금으로 일부 남겨놓는 건 투자에서 너무나 당연한 원칙입니다. 우량주라 할지라도 한 종목에 몰빵 투자를 진행하는 것은 반드시 리스크가 있습니다. 주식에서는 항상 예상치 못한 일들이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시장의 흐름에 따라 수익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을 이해하고 자신의 인생과 미래를 한 종목에 올인하지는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시장의 흐름 속에서 다른 좋은 종목을 매수할 권리는 우리 스스로에게 있습니다. 주식으로 부자가 될 수 있다. 주식시장에서는 실패가 성공의 어머니가 절대 아닙니다. 꾸준한 작은 성공만이 큰 실패의 어머니가 됩니다. 이 작은 성공이 계속되면 나중에는 결국 큰 실패를 하고 모두 잃게 될 겁니다. 즉, 자만심을 경계해야만 합니다. 주식으로 부자가 될 수 있고 큰 돈을 벌 수 있다고 생각하는 순간이 주식으로 가진 것들을 모두 잃기 쉬운 상태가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해야만 합니다. 주식으로 돈을 버는 사람들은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우리나라 기준으로 주식으로 연 이천만 원 이상 버는 사람은 상위 오 퍼센트에 속하게 됩니다. 부자가 될 행복회로. 우리는 평생 주식을 할 사람이기에 빨리 벌어야 한다라는 생각으로 무리할 필요는 없습니다. 천천히 가는 사람이 더 많은 것을 보고 깨닫게 되는 것도 훨씬 많습니다. 기회라는 것은 기다리고 준비하는 자에게 주어진다. 주식시장에 삼진아웃은 없습니다. 꾸준히 주어지는 기회 속에서 확실한 좋은 공이 날아올 때까지 기다려야만 합니다. 그러나 그런 기다림을 누리지 못하고 빠르게 조급한 마음으로 매매를 하다 보면 결국 생각보다 삼진 아웃은 빠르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우리 개인 투자자들은 시간이 많습니다. 이 조급함으로 시간이라는 유리한 환경을 누리지 못하는 사람은 절대 부자가 될 수 없다는 것 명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장의 흐름을 맞추는 예언자. 우리는 시장의 흐름을 정확하게 맞출 수 없습니다. 주식에 실패하는 경제학자, 그리고 펀드 매니저들이 넘쳐납니다. 예측 불가능한 것을 인지했다면 흐름을 타려는 것에만 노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스스로 예측이 가능하다면 당신은 이미 부자일 겁니다. 주식은 주가의 고점과 저점을 보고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멀리 보고 투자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단기적인 관점에서 당장 내일의 흐름을 맞추는 것도 매우 어려운 일이라는 것을 알고 계실 겁니다. 시장의 흐름을 맞추는 예언자가 되기 위한 노력보다는 지금 보여주는 흐름 속에서 어떤 매매 원칙과 기준을 만들어야 하는지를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주식, 공부하면 된다. 사람들은 공부만 하면 다 될 것이라 생각을 하는데요. 물론 이 공부도 중요하지만 우리는 자신만의 투자 철학을 갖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이 투자 철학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주식을 오랫동안 하면서 쌓이는 시간적인 노하우와 경험입니다. 그렇기에 당장 돈을 버는 것보다 오래 살아남기 위한 노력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투자에 대한 철학은 즉 자신만의 경험을 바탕으로 하는 투자의 감이 됩니다. 주식은 오래 살아남는 사람이 승리하는 게임이고, 그러기 위해서는 최대한 잃지 않고 노하우를 쌓아서 또 잃지 않고 지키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내용을 들어보시면 많은 분들, 대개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씀을 할 겁니다. 저걸 다 지키면서 어떻게 하냐, 또는 누가 저걸 몰라서 안 하냐 라고 말이죠. 하지만 성공은 특별한 능력이 있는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닙니다. 누구나 아는 평범한 원칙을 지켜나가는 평범한 사람도 성공을 할 수 있습니다. 세상엔 모두가 아는 기본적인 원칙이나 진리가 있죠. 하지만 이를 꾸준히 지켜나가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속는 셈 치고 위 방법들을 참고하셔서 투자에 대한 원칙, 철칙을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그 최소한의 주식 투자로 망할 일은 없을 겁니다. 항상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와 롱런하는 시드머니가 불어나는 여러분들의 투자 기대하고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주비책의 마스터 주마였습니다. 감사합니다.